또 여러분, 근본 명절에는 저는 여러분들이 같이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온전히 축복의 명절을 만드는데, 두 번째로는 근본 추석 명절에는 감사로 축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축복 명절을 여러분들이 만드시기를 바라요. 우리가 여러분 감사를 할까 말까라는 것은 여러분 어느 누구나 어느 누구나 다 감사를 할 줄 알아요. 어느 누구든지 감사하는 마음은 다 있지만, 그러나 그 마음만 있는 것과 그 마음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데 그 중심의 믿음에 대한 것은 여러분 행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께로 연락되는 것이 바로 번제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증거가 되고 분명한 하나님께 행위로 보여주는 분명한 우리의 구원의 역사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사로 온전히 하나님께 내가 감사를 선택할 것이냐, 감사로 선택할 그것을 온전히 믿음으로 내가 보일 것이냐, 믿음으로 보이지 않을 것이냐. 많은 사람들은 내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감사를 할지 말지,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하나님께 감사요. 보여도 감사요, 안 보여도 감사요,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감사요, 피할 길을 주시니 감사요, 넘어져도 감사요, 일으켜 세워줄 것이니 감사요, 더디 간다 할지라도 감사요, 모든 삶이 더디 풀려진다 할지라도 감사요, 문제가 천천히 해결된다 할지라도 감사요. 왜냐? 하나님의 끝은 해마다 열려지는 역사. 때가 되면 응답하여 주리라. 때가 되면 거두어질지어다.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성도가 근본 추석 명절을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통해서 만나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야, 그래도 건강하니 감사. 코로나로 아팠다 할지라도 치료받았으니 감사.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견디니 감사. 이렇게라도 네 명밖에 아닌데 여덟 명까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니 우리라도 모일 수 있으니 감사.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늘 항상 구별하여 모이게 하시고 구별하여 또 쉬게도 하시는데, 그 모든 모이는 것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감사로 추석 명절을 만들 때 중요한 것은 모든 불평과 불만과 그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 속에서 자꾸 생각할 때 스트레스 증후군, 갖가지 핑계를 다. 근데 요즘에는 핑계 그거 댈 필요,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요. 간단해요. 뭐 때문에? 코로나. 아주 만나자. 코로나. 밥 먹자. 코로나. 와라. 코로나. 아파. 코로나. 하여간 뭐가 됐든 코로나가 최대의 무기예요. 최대의 무기. 그냥. 그런데 여러분, 어저께 보니까는 그렇게 말합니다. 명절날 뭐 나라에서 움직이지 말라고 그러니까 시골도 못 가고 어디도 못 가고 아무데도 못 가니까는, 예, 어떤 그 누굽니까? 시골에 계신 그 할머니가 자기 자식들이 뭐 열세 명인가 열두 명이고 열두 명한테 자기 핸드폰을 가져가 다 문자를 보냈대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전부 다 답장을, 며느리들이 전부 다 며느리한테 보내니까 며느리들이 전부 다 그 시골에 계신 그 시어머니에게 답장을 보냈대. 어머니, 어머니 핸드폰 번호 알고 있는데 왜 핸드폰 번호를 보내십니까? 그러니까 어머니가 궁금해? 알고 싶어? 여러분 혹시 궁금해요? 궁금해요? 어, 이, 이 핸드폰 번호가 내 통장 번호야. 그러죠. 참말. 근본 명절에 감사가 없으면 모든 게 스트레스고 모든 게 불평 불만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시는데, 왜냐? 그래야 그래야 지금 코로나의 위기와 자연재해를 통한 이 말세와 같은 위기 가운데 고통당하는 때가 이르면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성도는 더 큰 환난과 더 큰 문제가 달려오기 이전에 지금부터 감사하여 그 모든 환경을 감사로 정복하고 다스리고 승리할지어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오 절을 보니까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지금과 같은 코로나 위기의 시대고 막 자연재해가 막 지진이 나고 화산이 폭발하고 여러분 태풍이 몰려오는 이런 이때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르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그때가 되니까 지금 보세요. 시대적으로 딱 맞아요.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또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며 거룩하지도 아니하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지금 사회 전반적인 모든 상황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소소하고 작은 문제만 생기면 사납고 싸움을 좋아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서로 배반하고 팔며 조급하고 자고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오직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는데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성령 체험했습니다. 때에 따라 지금까지 내 삶생활 체험의 역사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고백하며 은혜 충만, 능력 충만, 성령 충만한 신앙의 자세인 교인과 같이 교인과 같이 경건의 모양은 성도지만 그러나 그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모양은 성도 같으나 그 속은 종교적 행위라는 교인과 같다는 거예요. 이 같은 자들에게 통하여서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는 너는 돌아서라. 할렐루야. 사람들이 여러분 타락한 증거가 감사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의 만사가 잘되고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감사하지만 누구나 가까이하며 함께하고 그것을 나누기를 원하지만 여러분 근본 코로나 이 명절 때는 코로나 때문에 가정도 자녀들도 삶 스스로 가까이 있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서로 평안하지도 못하며 기쁨을 나누지도 못하는 이때, 그러나 예수 믿는 성도는 이런 힘들고 어렵고 또 역경의 위기 때를 할지라도 나와 여러분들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평안의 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박국 여러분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다 같이 시작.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나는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역경 중에도 나는 다 같이 뭐하리라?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감사하며 기쁨이 넘치는 명절이 되기를 주님 여러분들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뭐가 있어요? 무화과 나무가 있고 포도나무가 있고 감람나무가 있는데 이 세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이 세 가지는 일 년 동안 먹고 살 수 있을 만한 놀라운 수입을 가장 많은 수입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 포도나무, 포도고 그리고 감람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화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그뿐입니까? 뭐라고 그래요? 밭에 거둘 곡식도 없고 우리에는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경제적으로 파산한 것을 말합니다. 먹고 살기도 힘들고 일할 데도 없고 마치 코로나 시대인 지금의 상황으로 말하자면 여러분 자영업자들은 사업이 힘들다 못해서 부도가 나서 빈손이 되었고요. 일자리는 줄어들고 일용직 노동자들은 여러분 일할 자리가 없어 당장에 먹고 살 일이 걱정입니다. 또 간신히 또 직장에 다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스스로 안 나간다고 가만히설과 갖가지 골목 골수수를 다 동원해서 어떻게든지 지금 일하고 있는 스스로 쫓아내려고 스스로 쫓아내려고. 왜요? 뭐 안 주려고? 직장에서 일하는 가진 골목술수를 다 동원해서 그냥 어떻게 쫓아내려고 그러고 또한 여러분 기후변화와 이 자연재해 일년 농사가 엉망이 되어지고요. 풍요롭게 결실을 맺어야 되는데 엊그저께 뉴스에 보니까 저 강원도에 내 고랭지 배추가요 다 늦게 가서 다 쑥 문드러져가지고 하나도 건질 것이 없고 경제는 힘들어가고 집값은 팍팍팍 올라가가지고 여러분 내 집 마련하기 이제 힘들어졌고요. 전세값은 올라가고 월세는 올라가고 물가는 끝도 없이 오르고 사회 기반은 무너져가고 사람들 간의 민심은 여러분 서로 배려와 사랑과 이해가 용서와 화해와 환영이 없어져가고 전부 다 그냥 자기 중심적인 그런 삶의 사회로 이 코로나 시대에 지금 여러분 펼쳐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는 무엇이 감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그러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 그러할지라도 감사하고 있는 것도 최선을 다하여 감사하고, 감사하였더니 감사할 때 감사의 역사가 하나님 어느 날 삼십 배로 육십 배로 백 배로 채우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어떤 권사님이 여러분 쌀 한 봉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새 쌀입니다, 목사님. 그러면서 목사님 명절날 이 새 쌀로 목사님 새 밥을 해주시고 새 말씀도 먹으시고 새 말씀도 준비해서 나에게도 새 능력으로 새 말씀으로 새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니까 나는 꼼짝없이 새 밥을 해먹고 새 말씀으로 새 은혜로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 집에 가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아침 아홉 시 되니까 누가 계십니까? 그래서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보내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쌀 이십 킬로그램 새 쌀을 보내주더래요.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 이런 기적이 어디 있어요? 이런 기적이, 이런 기적이 감사의 기적이, 응답의 기적이고 축복의 기적이고 여러분의 감사의 축복의 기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근본 명절은 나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신앙생활 속에서 가정과 삶 속에 여러분의 자정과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 환난 가운데서 고난 가운데서도 그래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석 명절을 만들어 앞으로도 하나님이 또 여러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고 주와 더불어 임마누엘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성도로 다 돼서 나와 있는 불평과 불만보다는 내 입술에 감사가 끊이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늘 하루도 감사, 내일도 감사, 올 한 해도 감사, 천국 가는 그날까지라도 감사의 주권자, 축복자, 권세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추석 명절을 축복하시되 간절한 위로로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 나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가정의 축복 명절 만나는 사람이 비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여러분들이 위로로 축복하시기를 바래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무슨 말이에요? 위로로 어떻게 축복의 명절을 만드느냐? 그들에게 만약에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어렵죠 라고 말하면서, 그러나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고 있지만, 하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때가 되어지면 잘 될 거야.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하나님이 예비하신다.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오히려 그게 기뻐할 것으로 여러분 위로로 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을 통하여서 때로는 너희 인생의 삶의 것들이 불에 연단하는 것과 같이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내 믿음대로 되는 역사가 우리 주님이 일하여 주시는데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성으로 인도하신 그날에 이를 때까지 이 땅의 모든 삶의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바로 하나님이 네가 믿음으로 구하는 것은 네가 사용하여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될지어다. 여러분들 그렇게 축복하시면서 위로로 여러분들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렇게 축복하며 추석 명절에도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냐? 내가 너에게 위로하여 축복하니 너도 이 위로의 축복을 받아라. 사람의 시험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 주님께 부르짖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너희가 앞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서 구하고 사모하는 그때 너희가 시험 당할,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내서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 하나님 위로의 축복을 받아라. 위로의 축복을 나누기를 주 여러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국의 여러분, 미국의 여러분, 로버트 슐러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절벽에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일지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은 결코 아니다. 절벽에서 떨어져도 떨어져서 땅에 떨어지는 그 순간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짧은 순간이라도 그 안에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내 삶의 상황이 떨어지고 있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늘을 향해 날아볼 수 있도록 날개짓이라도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 때로는 거기에 있는 지푸라기라도 잡아볼 수 있지 않겠느냐? 때로는 누군가 나를 갖다가 건져주고 살려줄 수 있도록 사람 살려 하고 절대절명 위기에서 소리라도 불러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데 아무리 깊이 떨어져도 우리를 산산조각으로 부러뜨릴 절망은 이 세상에는 없다. 왜냐? 우리를 절망시키는 것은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으로 근심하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연고이니 나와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오늘 절망한 미래를 향하여서 어떻게 될 것이다 미리 상상하지 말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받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너에게 피할 길도 주신다. 반드시 너를 통해 이것을 기뻐하실 삶으로 너에게 모든 것을 보장하시고 하나님 친 역사해 주실 줄 믿어라. 여러분들 위로로 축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번 추석 명절에 여러분의 가정을 추석 명절로 축복하시되 내가 받은 체험의 역사와 축복의 신앙을 가지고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나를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이 시간에 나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니 오늘도 내가 축복하는 너에게 주님이 축복하신다고 하였으니 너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복을 받아 주께서 너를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의 주께서 너를, 능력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할렐루야. 분명한 확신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힘든 세상 가운데서도 혼자가 아니다. 여러분들 먼저 축복하시되 너는 혼자 고생을 하고 너만 고통을 당하면 세상에 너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은 네 편이시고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하나님은 예비하신다고 축복하시면서 축복 명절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십팔 편 오 절로 칠 절을 보니까 내가 고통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너도 세워주실 거야. 여호와께서 내 편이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여호와께서 네 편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너의 하나님이 되어 주심이니라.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손 너를 붙잡아서 하나님의 편 되심으로 세상에서 반드시 든든한 반석에 세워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네 편이다. 하나님은 내 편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 편이 되신 그 하나님으로 축복하시는 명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나와 여러분 오늘 축복하는, 어떻게 축복하느냐, 근본 추석 명절에는 하나님을 믿고 믿고 의지하라고 축복하시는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불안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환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괴로움 중에도 답답한 중에도 나는 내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 여기까지 나를 지켜주셨다. 때에 따라 응답해 주셨다. 나를 치료해 주셨다. 나를 도와주셨다. 너도 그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께 희망을 두라고. 결코 불안해하거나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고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낙심하고 낙담하지 않고 오직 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앙망하며 새 힘을 공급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축복의 생각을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은 사망이 아니고 절망이 아니고 낙심이 아니라 곧 평안이고 생명이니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이니라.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 우리에게 장래에 미래에 우리가 원하는 지금 현재 삶을 뚫고 지나가면 하나님은 여호와 이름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영권이고 물권이고 인권이고 하늘의 신령한 복이든 땅 기름진 복이든 놀라운 축복이든 보장의 복이든 나와 여러분들이 그것을 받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라. 내가 믿고 또 의지하면 내 모든 형편, 네 모든 형편 잘 아시는 주님이 축복하여 주신다. 믿음으로 의지하여 하나님께 보장을 받아 하나님께 맡기며 주의 인도하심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추석 명절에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만나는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보장의 복을 받는 줄로 믿고 하나님의 축복하여 주시는 줄로 믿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내 생각과 내 의지 인간적 철학이나 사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들을 축복하여 축복된 명절로 만들어 승리하시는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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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